샬롬, 날마다 말씀 따라를 통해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을 본문으로 외식적인 신앙을 버리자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눕니다. 무덤은 아무리 장식하여도 무덤입니다. 무덤은 외형이 화려하고 아름다워도 그 안에는 죽은 시체가 있습니다. 무덤을 장식하고 그 옆에서 거주하려는 사람은 없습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내면적 영성은 없고 외형만 화려한 신앙은 무덤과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회칠한 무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외형적으로는 거룩하고 신실하게 보이지만 내면은 썩은 것으로 가득하다고 말씀하십니다. 당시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의 삶을 알기 때문에 외형적 행위를 보고 존경하기보다는 비난했습니다. 세상을 감동시키고 변화시키는 힘이 없었습니다. 외식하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자신들의 의를 강조하였습니다. 그들은 조상들이 선지자를 핍박하였는데 당시에 자기들이 있었다면 핍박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강조하였습니다. 현재와 상관도 없는 과거 조상들의 행적을 가지고 타락한 자신들의 신앙을 정당화시키는 위선을 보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회개 없는 외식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강력하게 질타하십니다. 주님께서 뱀들아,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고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의 역사로 시작된 교회의 복음 사역자들에 대해 심각한 핍박을 가했습니다. 자신들의 조상보다 더 악한 행동을 일삼았습니다. 위선적인 신앙은 하나님을 대적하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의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평가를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회칠한 무덤의 신앙이기 때문입니다. 본문의 말씀은 지금도 큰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순수해야 합니다. 세상 중심의 삶을 버리고 하나님 절대 중심의 삶을 추구해야 합니다. 위선적인 신앙을 버리고 진실한 신앙의 길을 걸어야 합니다. 내면이 타락한 위선적 신앙은 결국 예수님을 배반하는 신앙입니다. 신앙의 생명은 순수함입니다. 순수한 신앙은 영생의 축복입니다. 오늘의 기도, 하나님, 회칠한 무덤 같은 외식의 신앙을 버리고 순결한 신앙의 길을 걷게 하소서.